그럼 나는 영어를 제일 잘할 때가 언제예요? 라고 한다면 죽기 전이겠죠. <laughs> 정복 못해요. <laughs> 제가요, 선생님, 돌아서면 까먹습니다. 외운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사람마다 정보를 습득하는 선호하는 감각이 다르다. 내가 배우는 거에 비해서 가장 빠르게 쉽게 효과가 나온다는 게 세요. Hi guys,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아쌤입니다. 제가 보통 유튜브에서 이렇게 인사를 해서 어, 일단 제가 가장 왜 영어 이런 거 다이어트, 다이어트는 저도 좀 실패를 많이 해봐서, 자, 왜 영어가 우리가 자꾸 해야지 하고 안 하나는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어, 한 달 만에 끝내려 그래. 그리고 막 삼 일 만에 결과가 좀 나왔으면 좋겠어. 근데 생각보다 잘 안 나와. 내가 하고 있는데 이게 느는 건지 잘 되는 건지 이게 결과가 눈에 안 보이다 보니까 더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내 이상향은 원어민이고 나의 현실은 여기고 그런 어떤 <laughs> 이상적인 어떤 그런 것 때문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영어는요, 언어는요, 여러분 평생 친구여야 돼요. 삼 개월 만에 끝나게 해주세요. 막 한 달 만에 끝나게 해주세요. 이게 그런 생각을 하면은 오히려 못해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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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몰랐던 표현을 오늘 내가 하게 됐어. 아, 이제 조금 어제보다는 이게 좀 더 나오네. 이거에 기쁨을 갖고 요거가 재밌다라고 느끼고 해야 돼요. 그럼 나는 영어를 제일 잘할 때가 언제예요? 라고 한다면 죽기 전이겠죠. <laughs> 평생 할 거니까. 항상 하시는 게 제가요, 선생님, 이 나이가 되면 돌아서면 까먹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세요. 이거를 하나하나 제가 다 외워야 되나요? 라고 하면 뭐라고 하냐면 How are you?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laughs> I'm fine, thank you, and you요. 이거를 외우려고 애쓰셨어요? 아니면 나는 왜 이렇게 얘가 나올까요? 하도 많이 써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외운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딸딸딸딸 외운다고 생각하지 말고 제가 제일 추천드리는 방법은 한 권의 책을 열 번 돌린다고 생각하세요. 하나를 일 회독 하는 데 있어서 아예 외울 생각도 하지 말고 그냥 이렇구나 하고서 그냥 입으로 계속 연습하세요. 얘가 기억을 해야 돼요. 여러분, 얘가 기억하는 게 아니에요. 암기란. 우리가 말하는 암기란 얘가 기억하는 거예요. 얘가 기억하니까 자꾸 버퍼링 생기고 말이 안 나오잖아요. 암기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냥 계속 입으로 연습한다. 근데 또 영어가, 언어가 중요한 게 뭐냐면 성취감이 되게 중요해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다이어트는 한 일주일 굶으면 살 빠져요. 그러면 그 성취감에 사람이 하게 되거든요, 또. 근데 영어가 생각보다 그런 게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 책 한 권을 빠르게 돌리는 거. 그냥 잘한다고 <laughs> 생각하지도 마. 그냥 돌렸어, 한 번. 나 일 회독 끝! 요게 성취감이에요. 그 다음에 이 회독 끝! 삼 회독부터 조금 더 자세히 봐볼까? 약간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근데 처음부터 우리 완벽주의자들이 또 영어를 또 못하는 이유가 하나하나 꼼꼼하게 난 이 모든 것들을 다 알고 넘어가겠어. 그러면 이제 삼 회 하고 이제 <laughs> 안 하게 되죠. 지쳤어. 너무 힘들었어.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여러분, 양치를 몇 번 하세요, 하루에?
이게 사람마다 달라요. 매일 저는 한 번 합니다. 두 번 합니다. 세 번 안 하면 찝찝해서 사람이 어떻게 살아요? 그리고서 안 한다고 하시는 분은 어떻게 살지? 약간 이렇게 보거든요. 이게 삶의 습관이에요. 삶의 습관이 사람마다 다 조금씩 달라요. 그러니까 영어를 접근하실 때 제일 중요한 건 먼저 얘를 습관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냥 이 닦듯이, 이 닦듯이 뭔가를 대단히 이뤄낼 거야 라는 생각을 아예 하지 말아야 돼요. 이뤄낼 거야가 아니라 그냥 오늘 한강 읽어볼까? 이 습관을 만드는 게 가장 첫 번째로 할 일이에요. 그래서 처음엔 되게 쉽게 다가가셔야 돼요. 그냥 나는 습관만 만든다? 하루에 십 분, 하루에 조금 더 늘려볼까? 십오 분, 이십 분. 이렇게 습관을 늘려가는 거에 먼저 집중을 하시고, 그러면서 대충 여러 번을 하다 보면 아, 나도 할 수 있네? 어, 나도 이렇게 꾸준히 뭔가 할 수 있는 사람이네? 영어가 재밌네? 이런 생각이 가져질 때까지는 그냥 조금씩 여러 번 대충. 이게 매일, 요게, 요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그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는 영어를 전혀, 완전 너무 못해, 전혀 해본 적도 하는 없는 분들이 해외에 나가서 조금 살았더니 나는 되게 빨리 늘었어. 어, 나는 한 삼 개월 지나니까 완전 원어민이, 이런 분들이 아마 영상이나 이런 데 보셨을 거예요. 그런 사람이 가능한가라고 생각해 보시면 이런 분들이 훨씬 더 빠르게 언어가 늘어요. 왜 그러냐면 자기에 대한 기대치가 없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어떤 외국에 갔는데 예를 들어 조금 배웠어. 막 나름 막 단어 막 토익 공부도 좀 하고 나에 대한 기대치가 좀 커. 그리고 막 그 문법에 대해 생각도 막 해. 나름 알기 때문에. 그런데 했는데 막 못 알아들어. 하, 막 약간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전혀 백지야. 나는 나에 대한 기대가 전혀 없어. 이런 분들은 오히려 툭툭 뱉어요. 그냥 툭툭 뱉. 당연히 난 못하는 거야. 이래서 이런 분들이 오히려 해외에 나갔을 때 훨씬 더 빠르게 늘어요. 제가 많은 분들을 봤을 때 그렇더라고요. 근데 그렇지 않은 해외에 나가서 갑자기 잘 된 케이스가 아닌 경우에는 영어는 감각이 조금 중요한 감각이 있어요. 어떤 감각이 중요하냐면 청각 능력이 조금 타고난 분들이 빠르게 영어를 잘합니다. 왜 그러냐면 영어라는 건 우리나라 소리와는 달리, 언어의 소리와는 달리 리듬을 굉장히 많이 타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소리 나는 방식이 너무 달라요. 영어를 이제 가르칠 때 저도 이제 쉐도잉으로 가르쳤죠. 많은 분들을 자, 듣고 따라하세요 하면서 초보 강사 시절에 가르쳤었는데 너무너무 특이한 거는 열 명이 수업을 들으면 한 여섯 명이 못하시고 네 명 정도가 따라 하더라고요. 근데 어, 그러면 이 소리가 도대체 왜 이렇게 이분들은 들리지? 그때 당시에 제가 워낙 고민, 고민을 많이 해서 그런지 책을 한 권 읽은 게 있었어요. 근데 그 책에 사람마다 정보를 습득하는 선호하는 감각이 다르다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사람마다 누군가는 눈으로 받아들이는 시각형, 어, 귀로 받아들이는 청각형, 몸으로 받아들이는 체각형 이렇게 다른데 전 세계에 시각형이 육십 퍼센트 이상이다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러면 이분들은 어떻게 가르쳐야 돼? 라고 봤더니 시각형들은 이론을 좋아한대요. 이 소리는 이런 이론을 가져서 소리가 이렇게 납니다 라고 알려드리고 자 들어보세요. 그럼 그 다음부터 들려요. 영어를 배울 때는 그래서 나의 선호 감각 체계는 무엇인지를 알고 시작하시는 게 힘들지 않고 할 수가 있는 방법이에요. 대충 알 수 있어요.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예를 들어 새로운 기기를 내가 샀어요. 전혀 어떻게 써보는지를 몰라. 그랬을 때 사람의 유형이 첫 번째, 사용설명서를 읽는다. 두 번째, 그냥 어, 아유, 모르겠고 이거 사용설명을 설명하는 비디오를 찾는다. <laughs> 어, 세 번째, 그냥 다 눌러본다. 약간 이런 걸 통해서 시각형은 사용설명서고 비디오를 찾는 거는 청각형일 가능성이 크고 그 다음에 이제 다 눌러본다는 체각형의 가능성이 큰데 뭐 이거 하나만으로는 알 수는 없고, 그러면 영어를 잘하기 위해서, 언어를 잘하기 위해서는 청각형만 굉장히 높으면 되나요는 또 아니에요. 왜냐하면 언어라고 하는 게 따라만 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 문장을 구성할 줄도 알아야 하잖아요. 요거를 잘하는 건 오히려 시각형이에요. 그리고 사람마다 시각형으로 태어난 사람 이런 거 있는 건 아니에요. 하면 할수록 감각은 늘어요. 음, 노래도 내가 평생 안 들어, 잘 안 들어. 이런 분들이 이제 청각형이 아닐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노래도 좀 많이 듣고 귀를 좀 점점점 감각을 깨우는 거죠. 그러다 보면은 그 감각이 점점 점점 늘어나고, 영어를 잘하는 조-, 제일 좋은 감각은 세 개의 감각이 골고루 다 높으신 분들이에요. 소리가 왜 중요하냐라고 했을 때 우리가 보통 하는 게 그거거든요. 평생 영어로 공부를 했는데 왜 아직도 저는 듣고 따라하지를, 듣고 말하지를 못하나요? 듣고 말하는 건 소리예요. 근데 소리를 배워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 계속적으로 힘든 거예요. 내가 배우는 거에 비해서 가장 빠르게 쉽게 효과가 나온다는 게 리듬 강세예요. 영어와 한국어의 가장 큰 차이점은 리듬 강세. 어디 강세의 언어예요. 영어는. 우리나라는 정박이죠. 안녕하세요. 그렇지만 영어는 안녕하세요. 뭔가 리듬이 느껴지는 거는 박자가 엇박이어서 그래요. 원어민들이 내가 뭐라고 얘기했는데 걔네가 뭐라, 못 알아듣잖아요. 그럼 우리 보통 뭐라고 생각하냐면, 아, 근데 발음이 구렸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생각보다 발음 때문이 아닐 가능성이 커요.
이 친구들은 리듬 강세로 그 소리를 받아들이는 게 익숙한 친구들이라서 발음이 아니라 리듬 강세를 제대로 못했을 가능성이 커요. 예를 들어 바나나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럼 바나나를 바나나 이러면 한국어처럼 다 정박으로 처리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선생님, 그러면 바나나에서 강세는 어디 있어요? 라고 한다면 이거는 누가 알려주냐면 사전이 알려줘요. 영어는 정말 특이하게 발음기호라는 게 있어요. 발음기호가 있다라는 거는 글자 그대로 소리 나지 않는 아주 짜증나는 언어라는 <laughs> 얘기예요. 영어를 못하는 거는 우리 때문이 아니야, 쟤네 때문인 거야. 그래서 발음기호를 보면 이렇게 바나나 있고, 아, 있잖아, 여기 강세 음절은 있잖아, 나에 있어 라고 해서 위에 점이 탁 하고 찍혀져 있어요. 아, 그러면 강세는 여기 있구나, 이 음절이구나 라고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어, 이걸 리듬을 탈 때는 강세 음절엔 박수를 쳐주세요. <laughs> 자, 그래서 리듬이 여러분 타지는지 한번 느껴보세요. 제가 한번 리듬을 타볼게요. The data. 리듬 느껴져요, 안 느껴져요? 느껴지죠? 그래서 강세 음절은 조금 더 길게 뱉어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박수로 치자면 나머지 음절은 박수치기 준비, 치고 빠지고예요. 그래서 바나나. 그래서 조금 더 길게 처리가 되는 거죠.
항상 사전을 찾아보기는 힘들잖아요.
아, 찾아야 돼요. <laughs> 자, 찾아야 됩니다. 어, 우리가 모르는 단어를 봤어요. 그럼 뭐 해? 사전 찾아서 뜻 찾아보잖아. 그 왜 근데 소리는 안 찾아봐? <laughs> 어, 그렇게 개념을 잡아야 돼요. 왜? 당연한 거예요, 그냥. 그래서 모르는 단어가 있네? 어, 그러면 뜻은 뭐지? 소리는 어떻게 되지? 발음 기호는 어떻게 되지? 이게 그냥 한 통으로 가셔야 돼요. 발음 기호를 보는 거, 사전을 찾는 거, 이건 여러분 삶의 습관으로 만드셔야 돼요. 이제 이런 말씀을 하세요. 선생님, 제가 말을 하면 사람들이 되게 잘 알아듣고 뭐 어디 살다 왔냐는 얘기도 들었는데 저는 여전히 좀 제가 부끄러워요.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여전히 하고 싶은 말이 툭툭 안 나와요. 이런 분들이 좀 많아지셨어요. 블럭이라는 개념이 뭐냐면 여러분 우리 어렸을 때 배웠던 의미 단위 개념이에요. 의미 단위 개념으로 말하고 듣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 지금 커피 한 잔 먹고 싶어. 뭐 이런 말을 하고 싶어요. 어, 그러면 나 지금 커피 한 잔 먹고 싶어를 영어로 갑자기 딱 하려고 생각이 들었더니 머리가 하 <laughs> 하면서 눈은 이제 위로 가고 막 커피, 아, want, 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언어는 제일 중요한 게 반응 속도예요. 음. 그러니까 얘가 집에 가고 <laughs> 나서 그때 요 문장이 요거였는데 이거 이제 소통이라는 게 안 되는 거잖아요. 제가 항상 얘기하는 How are you? 하면 여러분 떠오르는 그 무엇인가가 뭐죠? 너무 하기 싫은데 나의 기분과 상관없이 자꾸 I'm fine, thank you, and you가 나오는 건 얘가 너무 툭툭 많이 연습해서 그런 거예요.
그 정도의 반응 속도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 정도의 반응 속도. 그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는데, 그러면 내가 말을 할 때 빨라지려면 반응 속도가 생각이 줄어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을 줄게 할까를 고민을 제가 하고 이제 만든 게 소리 블럭인데, 영어는 제일 중요한 게 일본어에 비해서 유사성이 제일 어떤 부분이 떨어져 라고 하면 소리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가 알고 있는 어순이에요. 우리나라는 조사라는 개념이 있어서 예를 들어 나는 너를 사랑해나 너를 나는 사랑해나 나는 사랑한다 너를 이거나 똑같은 말이에요. 순서가 상관이 없단 말이에요. 누구 덕분에? 조사 덕분에. 근데 영어는 조사가 없죠. 그래서 순서가 바뀌면 완전 뜻이 바뀌어버려요. 그래서 너무너무 순서가 중요한 언어가 영어예요. 그러면 어디다가 뭘 배치해를 배우셔야 돼요. 내가 처음에 무언가 내 의도를 표현하고 싶어. 이거를 저는 이제 비비 블럭, 시작 블럭이라는 걸로 만들었어요. 나의 의도 표현. 어떤 의도예요? 만약에 나는 커피를 지금 마시고 싶어 라고 한다면 뭐뭐 하고 싶다는 의도죠. 그게 어, 갑자기 이럴 수도 있죠. 커피를 마셔야 돼. 나 지금 너무 졸려. 이런 걸 수, 내 의도는 뭐예요? 마셔야 돼. 약간 이렇게 되는 거죠. 마실래? 이런 게 의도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나는 마시고 싶어 하면 딱 떠오르는 게 여러 가지가 있을수록 좋아요. I want, I feel like 이런 것들이 막 떠올라야 돼. 그게 떠오르는 게 많을수록 유창한 사람이에요. 그 다음에 내가 정말 말하고자 하는 information을 저희는 이제 코어 블럭이라고 불렀어요. 내가 정말 말하고자 하는 건 뭐예요? 커피 마시다죠. Drink coffee일 수도 있고 아니면 have some coffee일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아질수록 나는 또 유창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나서 어디서 어디서 마시고 싶어? 카페 아니면 with you 너랑 마시고 싶어. 이런 것들을 저는 정보를 더 주고 싶은 블럭, 이런 거를 디비 블럭이라고 정의를 했어요. 그럼 그 다음부터는 뭐만 하면 되냐면 각각의 블럭들을 어떻게 배치시키는 거예요? 이것만 훈련을 하시면 돼요. 레고 블럭을 여러분, 어떤 아이는 레고 블럭을 만 piece 갖고 있고요. 어떤 아이는 다섯 piece밖에 없어요. 다섯 piece밖에 없는 아이는 만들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어요. 만 piece 갖고 있는 아이는 성도 만들고 로봇도 만들고 뭐 다 만들 수 있죠. 그러면 내가 유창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나는 해야 된다라는 말을 할 때 생각나는 게 I have to밖에 없어. 그러면 나는 나의 뉘앙스가 어떤 뉘앙스랑 상관없이 무조건 have to 해야 되는 거야. 근데 누군가는 I have to, I need to, I'm supposed to, 뭐 I should 막 되게 많아. 그리고 각각의 블럭들이 어떤 뉘앙스로 쓰는지도 알아. 그러면 거기서 가서 골라서 쓰겠죠. 유창하면 유창해질수록 나는 더 많은 블럭을 갖고 있다. 그리고 그 블럭들을 요렇게 막 이렇게 쌓기놀이 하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러면 유창해져요.
또 이게 그래서 저는 언어 감각이 없는데 그럼 저는 어떻게 합니까? 인 분들을 위해서 어, 이번 제가 툭탁영이라는 책에 백 개의 블럭들을 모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많이 쓰는 것들을 저희가 모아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익숙해지면 아, 얘도 블럭이라 할 수 있겠다라는 감각이 좀 생기실 수 있어요. 자, 어, 여러분 자녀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자녀분들에게 참 우리가 명령할 게 많아요. <laughs> 숙제해, 공부해, 어, 청소 좀 해. 그러면 좀 이렇게 이것 좀 청소 좀 하면 좋겠다, 엄마는. 어, 엄마는 너가 숙제 좀 하면 좀 좋겠다. 하지만 그 말투에는 네가 좀 해야 해 라는 말투가 좀 녹여놨으면 좋겠다 할 때 많이 쓰는 블럭이 I want you to 블럭이에요. 자, 이렇게 하면 안 들려요. 소리 블럭은 합쳤을 때 소리가 I want you to 이렇게 소리가 바뀐다는 게 우리가 <laughs> 문제거든요. 아, 영어 짜증나, 그쵸? 한 번 툭 하고 뱉어지는 게 want예요. 나머지는 먹는 소리입니다. 이것도 이론이 다 있어요. 보통은 어, 중요한 information, 내가 딱 봐도 중요해 보이겠다의 내용어로 뱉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I 안 치고 want, 박수 치고 you 이렇게 가시면 돼요. 그러면 I want you to 해보세요. 세 번만 시작. I want you to, I want you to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얘가 이 통이 기억나야 돼, 소리로. 그냥 내가 아 그때 책에서 뭘 반, I, 아, I, 뭐 이런 늦은 거예요. 그냥 블럭으로. 그래서 이런 말씀들 많이 하세요. 제가 초보인데 이걸 해도 될까요? 자, 생각해 보세요. 우유는 밀크예요. 우유는 밀크예요. 이거 외우는 건 초보건 아니건 상관이 없어요. 나는 네가 좀 뭘 했으면 좋겠다. I want you to. I want you. 우유는 밀크예요. 뭐가 달라요? 똑같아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블럭들을 여러분이 알면 알수록 영어라고 하는 게 조금 더 세련돼질 수 있고 내 의도를 확실하게 전달을 할 수가 있죠. 그 이천이십사 년 일월 달에 여러분이 그래, 이렇게 살지 말아야 돼 라고 결심했던 것들이 있죠. 혹시 써보셨어요, 그때? 써보지 않고 대충 아, 살아나 오 킬로그램 뺐으면 좋겠긴 한데 내년엔 좀 다르게 살아야지. 어, 영어도 좀 하기는 해야 될 것 같은데 요 정도로 끝내셨으면 아마 이천이십오 년도도 비슷하게 하면 그 결과가 비슷할 거예요. 어, 이천이십사 년도를 한번 쫙 회고해 봐야 돼요. 내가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를 했고 어떤 거는 하려고 그랬는데 못했고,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에 나의 목표를 반드시 쓰셔야 돼요. 근데 구체적으로 쓰셔야 돼요. 영어 정복 이렇게 쓰지 <laughs> 마시고요. 어, 내가 구체적으로 이천이십오 년도는 뭘 한다, 어디까지 한다, 얘가 있어야 돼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쓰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그냥 dream이에요. 그냥 그랬으면 좋겠다. 목표가 없고 구체적인 어떤 action plan이 없는 경우에는 그냥 그냥 꿈이 되고 말아버려요. 근데 그 꿈이 자꾸 깨지면은 그 다음부터는 사람이 좀 우울해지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도록 조금 더 구체적으로 원하는 바를 쓰고 그걸 위해서 조금 구체적인 action plan을 쓰셨으면 좋겠어요.